사도행전 9장에서 다메섹으로 가던 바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전에 바울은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마땅히 여기고 그리스도인들을 잔멸하는 데 열심을 냈지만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를 위한 그런 삶을 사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언제나 주 예수께서 이방인의 사도로 불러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면서 바울은 살아갔어요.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주 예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전도 여행을 다녔던 거죠. 바울은 3차 전도 여행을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향해 그런 가는 중이었습니다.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길에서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요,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의 집에 유숙한 것과, 두 번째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바울을 몇 차례에 걸쳐서 여러 명의 사람들이 말리는 것과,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향해 나아가는 그런 바울의 모습들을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누가가 강조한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작별한 바울과 그 일행은요, 오늘날 터키 앞에 있는 여러 섬들과 지역인 고스와 로도와 바다라를 거쳐서 이제 육지에 상륙하게 되는데요. 육지에 상륙한 바울은 베니게의 두로와 돌레마이와 가이사랴를 거쳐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육지에 상륙한 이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기까지 믿음의 제자들의 그 집에서 머물게 되는데요. 바울은 두로에 있는 제자들의 집에서 7일 동안 머물게 되고, 돌레마이에서는 그 하루 동안 머물게 되고요. 가이사랴에 있는 제자의 집에서는 여러 날을 그렇게 머무르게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두로와 돌레마이와 가이사랴에 살던 제자들과 바울은 근데 서로 알지 못하던 사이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바울이 두로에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면 알 수가 있어요. 두로에 도착한 바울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 4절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울은 두로에 도착하자마자 무엇을 했어요? 믿음의 제자들을 찾았잖아요. 제자들을 찾았다라는 것은 믿음의 제자들이 어디에 사는지 몰랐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믿음의 제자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수소문했던 거죠. 만약 두로에 바울이 알고 있던 믿음의 제자들이 있었다면 바울은 찾지 않고 그 집으로 바로 갔을 것입니다. 두로에 도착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을 찾은 이유는 한 가지 때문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의 집에 머물기 위해서. 근데 바울은 두로에 있는 믿음의 제자들을 근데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믿음의 형제된 사람들이 기꺼이 그들을 찾으면 자기 집을 내어줄 것으로 확신했던 거죠. 다행히 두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이 있어서 바울은 7일간 그곳에 머물러 있을 수 있었습니다. 두로에 살았던 제자들뿐만 아니라 돌레마이와 가이사랴의 믿음의 제자들도 바울 일행에게 기꺼이 자기 집을 내주어서 바울 일행이 머물 수 있도록 다 도움을 주었어요. 자, 두로와 돌레마이와 가이사랴에 살던 제자들과 바울이 서로 알지 못했던 사이라고 생각하는 제가 두 번째 이유는 각각의 지역에 있었던 교회는 바울이 전도해서 세운 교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돌레마이에 <clears throat> 어떤 사람들이 복음을 증거해서 교회를 세웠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두로와 가이사랴에 대한 제자들에 대한 정보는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이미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자, 두로는 베니게에 있는데요. 베니게 지역에 있는데 베니게의 이 두로와 가이사랴에 있던 제자들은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있었을 때 성도들이 흩어지게 되었잖아요. 그때에 흩어진 성도들이 말씀을 증거하여 세웠던 교회였던 것이죠. 우리가 사도행전 11장 19절 말씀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날 때에 바울에 대한 기억이 어떠했겠습니까? 좋았겠어요? 나빴겠어요? 당연히 바울에 대한 기억이 좋지 못했겠죠. 왜요? 그때 바울은 복음 증거자가 아니라 핍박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베니게의 두로와 돌레마이를 거쳐 가이사랴로 이동했을 때 누구의 집에 머물렀는지 8절 한번 보십시오. 일곱 집사 중 하나였던 빌립의 집에 머물렀잖아요. 그럼 빌립은 순교한 스데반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의 7 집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 빌립 집사도 스데반 집사가 순교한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왔을 때 흩어졌던 그런 사람이 되겠는데요. 빌립은 흩어지면서 가사로 가는 광야길과 아소도를 거쳐서 가이사랴에 정착했던 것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8장 26절과 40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빌립 집사는 스데반의 순교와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의 중심에 바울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자, 이와 같이 베니게의 두로의 제자들과 가이사랴의 빌립 집사는 바울에 대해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이들이 예루살렘을 떠날 때 바울이라는 이름은 정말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바울 일행에게 자기 집을 기꺼이 내줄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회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기억할 때 현재의 그 사람의 모습보다 과거의 그 사람의 모습을 더 많이 기억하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러나 두로의 제자들과 빌립 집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제자들은요, 과거 핍박자였던 바울의 모습을 기억하지 않았어요. 현재 회심한 바울, 복음 증거자 바울, 그 바울의 모습을 더 많이 중요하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을 도울 수 있었던 거죠. 자기 집을 기꺼이 내줄 수 있었던 겁니다. 두로에 도착한 바울도 과거 이들이 자기의 이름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던지 상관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회심한 이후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현재의 모습만 생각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있는 자신을 생각하면서 믿음의 제자들을 찾아갔던 거죠. 두로와 돌레마이의 제자들과 가이사랴의 빌립 집사가 바울에게 자신의 집을 내어주고 바울도 이들을 찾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믿음 때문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그 믿음이 과거를 잊게 만들었고요. 현재 서로가 서로를 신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거죠. 오늘날에는 성도가 성도를 신뢰하지 않는 그런 시대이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있는 그런 서로가 서로의 신앙을 신뢰했던 거죠. 그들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을 다 한 가족으로 생각했어요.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3장 35절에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들을 기억하며 실천하며 그 모든 성도들이 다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다 믿고 실천하면서 살아갔던 거죠. 각 지역의 제자들이 바울을 신뢰하고 배려하고 헌신한 것과 믿음의 제자들을 당당하게 찾아갈 수 있었던 바울의 그 담대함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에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이 서로가 서로를 가족으로 생각할 수 있게 해 주었던 거죠. 바울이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든지 상관없이요. 자, 우리를 비롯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신앙이 초대교회 교인들처럼 성숙해져 다른 성도가 회심하기 전이나 신앙이 어렸을 때의 모습을 기억하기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현재의 모습, 이전보다 믿음이 더욱더 성숙해진 현재의 그 모습을 우리들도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바울처럼 우리들도 믿음 안에서 담대해지고 바울을 영접했던 제자들처럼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을 우리도 신뢰하고 배려하고 영접하는 그런 기독교로 회복이 되는 그런 날들이 더 하루속히 오지 않겠습니까? 정말 우리 안에서 먼저 이런 회복들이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것은 단순히 선교 보고를 하기 위함이 아니었어요. 사도행전 20장에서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이 바울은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바울의 발걸음은 마치 예수님이 이 땅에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과 동일한 그런 발걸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가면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예루살렘으로 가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셨던 것이죠. 왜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장소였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바울도 동일했어요. 바울도 자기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자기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죠. 때문에 바울도 예수님처럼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그 목적을 내가 이룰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룰 수만 있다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는 예수님을 향해 나아갔던 것이죠. 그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바울은 나아갔던 거예요. 성령의 매인 바울은 예루살렘은 자신이 반드시 가야 할 장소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장소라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은 확신했던 거죠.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을 받을 것이다. 근데 이 사실을 바울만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두로에 있었던 <clears throat> 제자들도, 빌립의 집에 있었던 그 모든 사람들도 그 사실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그 사실을 알았냐 하면, 우리가 이 성경 4절, 우리가 9절, 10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자, 두로에 있던 제자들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4절 한번 보십시오. 두로에 있던 제자들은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이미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을 당할 건지 알게 되었던 거죠. 또 시집가지 않은 빌립의 4명의 딸에게 어떤 은사가 있었어요. 9절 한번 보십시오. 어떤 은사가 있었습니까? 그 시집가지 않은 빌립의 4명의 딸에게 다 예언하는 은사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빌립의 집에 여러 날을 머물러 있을 때 유대로부터 어떤 사람이 오게 되는지 10절 한번 보십시오. 빌립의 집에 유대로부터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왔잖아요. 이 선지자 아가보의 예언은요, 과거에도 이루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가보는 예언을 하는데 이제 곧 흉년이 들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는데 이 아가보의 예언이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 때 이루어지게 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성령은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을 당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성령의 감동을 받았던 두로의 제자들과 예언의 은사가 있었던 빌립의 4명의 딸들과 유대에서 온 선지자 아가보에게 이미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셨던 것이죠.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붙잡히게 될 것에 대해서 바울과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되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바울을 당연히 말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이들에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당할 일을 미리 알려주시고 보여주신 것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하도록 말리도록 하기 위해서가 아니잖아요. 성령께서 이들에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당할 일을 미리 보여주신 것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환난의 길이다라는 것들을 그들에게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 미리 보여주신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난의 길을 가는 바울을 위해서 왜요? 함께 기도하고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라고 예루살렘에서 당할 바울의 모습을 그들에게도 미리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셨던 거죠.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세 번 가르쳐 주셨던 것과 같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당하시고 죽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예수님께 세 번이나 들어서 알고 있었잖아요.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말리기도 했었습니다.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예수님을 말리는 베드로의 모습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바울을 말리는 두로의 제자들과 빌립의 집에 있었던 사람들과 바울 일행과 같은 모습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말렸던 베드로를 향해 사탄이라고 하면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끝까지 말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로의 제자들도 가이사랴에서 빌립의 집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예루살렘으로 가는 바울을 끝까지 말릴 수 없었어요. 바울을 끝까지 말리는 것은 사탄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는 길이었잖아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셔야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던 것처럼요. 때문에 두로의 제자들은 바울을 전송하면서 바울과 함께 기도했고, 빌립 집에 있었던 사람들은 바울을 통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더 이상 바울을 말릴 수가 없었던 거죠.
때로 우리 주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바울처럼 인간적으로 위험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때 우리에게 그 길을 가는 사람이 위험한 길이라는 것들을 확신시켜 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우리가 할 일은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것 이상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두로의 제자들과 빌립의 집에 있었던 그 4명의 딸들과 아가보에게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을 때 당하게 될 그 일들을 말씀해 주셨고 보여주셨지, 바울을 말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잖아요. 그들의 생각이 거기에는 덧붙여지게 된 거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 자, 우리들도 역시 성령께서 말씀해 주신 것 이상 말하지 않는 것, 내 생각을 덧붙이지 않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바울이 육지에 도착한 이후 두로의 제자들도 빌립도 빌립의 딸들도 유대에서 온 선지자 아가보도 바울과 함께 3차 전도 여행을 했던 그 일행들도 모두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바울을 말렸을 때 바울은 그때 하나님의 뜻을 생각했어요. 바울은 사람들이 인간적인 그런 걱정과 위로와 따뜻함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성령께서 강력하게 이끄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더 의지했습니다. 빌립의 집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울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바울을 말렸지만 바울은 오히려 그들을 설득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바울이 그들을 어떻게 설득했는지 우리가 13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바울도 울면서 자기를 말리는 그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어요. 때문에 바울은 먼저 자신의 힘든 감정의 상태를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에서 마음이 내가 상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마음이 상했다라는 것은 바울의 마음이 약해졌다라는 것이죠. 빌립의 집에 모인 사람들이 울면서 바울을 말렸기 때문에 바울의 마음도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굉장히 아팠어요. 그런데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과 작별할 때 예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먼저 기억했던 것처럼 가이사랴의 빌립 집사의 집에서 다시 한번 그 사명을 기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상황이나 환경에 좌우되지 않았어요. 바울은 울면서 자기를 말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마음은 아팠지만 바울은 상황보다 사명을 기억했어요. 바울은 밀레도에서와 마찬가지로 빌립의 집에서도 주께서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의 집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사명들을 기억하잖아요. 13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바울이 지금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을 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주께서 주신 사명을 다짐하면서 울면서 자신을 말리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지금 설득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주께서 주신 사명을 생각하지 않았다면 성령께서 강하게 예루살렘으로 이끌어 가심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언제나 그랬듯이 상황이나 인간적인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자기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그 뜻, 그것을 먼저 생각했던 것이죠. 2차 선교 여행을 할 때 1차 선교 여행 때와 마찬가지로 터키 그 땅이 바울이 계획을 했었던 선교 지역이었어요. 1차 때도 2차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마게도냐에서 바울이 선교하기를 원하셨잖아요. 바울은 아시아에서 전도하려던 자신의 계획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여서 드로아에서 마게도냐로 즉시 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갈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말렸지만 성령에 매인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향해 나아갔던 것이죠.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우리들이 걸어가는 믿음의 그 길이 고난의 길일 수 있어요. 바울처럼 다른 성도들보다 더 극심한 고난의 길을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너무 힘든 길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가는 길을 말릴 수도 있어요. 두로에 있던 제자들처럼, 가이사랴 빌립의 집에 있었던 사람들처럼요. 또 그 길이 내가 예전에 계획했던 그 길과 다른 길일 수도 있습니다. 드로아에 서 있었던 바울처럼요.
그럼에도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방법은 일상의 삶에서 선택과 결정의 순간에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는 거죠. 우리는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들은 주 예수께서 주신 사명을 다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의 길을 가는 믿음의 사람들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는데요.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바울이 두로의 제자들과 가이사랴의 빌립의 집에서 머물 수 있는 장소를 요청하고 그들이 바울에게 도움을 또 줄 수 있었던 것은 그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수의 이름이 바울을 담대하게 했고 믿음의 성도들은 바울의 과거의 모습과는 상관없이 현재의 모습만을 바라보면서 바울을 배려하게 했던 것이죠. 우리들도 예수의 능력을 힘입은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들도 예수의 이름 아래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담대하게 요청하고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배려하는 관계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분명하다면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주께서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